그나마 그래도 조금 지금 상황에서 바꿀 수 있다. 국민의힘도 동의해 줄 수 있다라는 게 준연동형입니까, 그러면?
저는 국민의힘하고 담합하지 말자는 겁니다.
예. 아, 담합하지 말자.
현행법대로 치르자는 겁니다.
현행 법대로 그냥 치르자.
그렇습니다. 예.
아,
현행법이 준연동형 제도고 2020년에는 우리가 한시적으로 캡을 씌워놨는데요.
예. 음.
준연동형제의 효력을 줄이는 캡을 씌워놨는데 그 캡이 이번에 없어집니다.
음.
그러니까 제대로 된 준연동형 제도를 처음으로 우리가 2024년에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뭐가 달라집니까?
이렇게 하면 정당 득표율대로 의석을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예. 득표율대로.
소위 말해서 골목 상권이 사는 거죠.
아.
그래서 우리 민주당도 오른쪽 왼쪽에 작더라도 강한 정당, 5석 10석 되는 정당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고요.
음. 음. 지역구를 못 얻더라도 비례대표에서 한 서너 석 얻을 수 있는 그런 정도 나온다.
5석 10석 될 수 있는 정당들이 나오는 거죠. 예, 2020년 기준으로 보면 열린민주당, 뭐 지금으로 보면 뭐 기본소득당, 3인당 등등 또 새로 나올 신당들이 국민들의 선택을 받게 되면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음. 음.
그런 정당들을 오른쪽 왼쪽에 작은 정당이라도 한두 개씩 확보를 하고 그런 정당들과 협업해서 윤석열 정부를 포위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어.
지금은 1대1 구도로 몰리기 때문에 민주당을 악마화해서 민주당에 대한 증오심을 부추겨서 그 반사이익으로 윤석열 정부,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 이런 사람들이 자기 권력을 유지하는 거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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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1대1 구도를 벗어나서 다른 정당과 연합해서 상대를 포위할 수 있는 그런 정치를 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게 바로 노무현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이 몸으로 실천했던 정치입니다.
그 민주당 지지자들은 아마 그런 생각을 하는가 봐요. 그렇게 병립형으로 안 하면 오히려 일당도 빼앗길지 모른다.
네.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거기에 관해서는 동의 안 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그거 좀 과장됐다?
그러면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예.
병립형 선거제도로 퇴행하자라고 요구하는 사람이 누구죠?
음. 퇴행하자라고 요구하는 사람들.
네.
요구하는 사람들이 기존 국회의원들이나 공천 받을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국민의힘입니다.
아, 국민의힘이다.
이 모든 논의가 시작이 된 것이요.
음.
작년 여름에 국민의힘에서 과거로 선거법을 돌리자라고 요구를 하면서 이 모든 것이 시작됐습니다.
음. 음.
국민의힘 뒤에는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이 있을 것이고요.
음. 지난번에 위성정당 논란이 있었으니 병립형으로 돌리자.
그러면 그건 표면적인 이유일 것이고 실제로는 과거로 선거법을 돌려야 윤석열 대통령 심판론을 피하고 국민의힘이 선거를 그나마 좀 선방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그분들의 판단이 있는 것이죠.
예. 음. 아, 이렇게 되면 우리도 한 120, 30석은 가져갈 수 있다.
그렇죠. 네.
최소.
그렇죠.
예.
그러면 22대 국회도 거부권 계속 행사하면서 정치를 무력화시킬 수 있고 검사 정치, 보수 언론을 동원한 혐오 정치 계속 이어가서 27년 대선도 증오 대선 만들고 이재명에 대한 반사이익 또는 민주당에 대한 반사이익으로 자기들 정권 연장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음. 음. 음.
윤석열이 성공했던 그 성공 케이스를 또 우리가 27년에 반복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라고 본인들이 판단한 거죠.
음.
그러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
윤석열이 대통령이 원하는 것을 우리가 들어주는 것이 과연 우리한테 이익일까요?
음. 명분도 있고 그래도 현실적으로 가능성, 판을 흔들어 볼 가능성도 있는 준연동형으로 하는 게 민주당에게도 이재명 대표에게도 유리할 것이다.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네요.
그렇죠.
예.
결국 총선 때도 우리가 지역구에서 윤석열 심판이라고 하는 선거 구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음.
그래서 지역구에서는 민주당에 집중하고 비례대표만큼은 다양한 정당들, 유권자들이 원하는 정당들에 투표하십시오 라고 하는 그 선거 전략을 통해서 민주당이 지역구에서 더 크게 이길 수 있는 전략이기도 하고요.
예. 음. 음. 예.
더 나아가서는 연합정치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정치 효능감을 줘서 정치 자체를 우리가 주도할 수 있는 민주당이 그럴 수 있는 우리의 미래 비전이기도 한 거죠.
음. 음. 음.
또 대선도 이길 수 있고요.
근데 이제 정치라는 게 제도, 저는 사람, 문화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는데요. 구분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나중에 이제 세 개가 이제 합쳐지겠죠.
네.
그런데 당장에 나오는 결과 또는 이전에 나왔던 결과들은 그렇게 해서 어떤 준연동형, 뭐 연동형 그런 식으로 갔더니 사람이 공천받은 사람이 조정훈이거나
근데 위성정당 만들어서 그렇게 된 거죠.
예, 뭐 아니면 뭐 하여간 검증을 좀 덜 받았거나 정치 신인이라고 좋아했는데 알고 보니 뭐 이탄희처럼 하면 되겠는데 이탄희는 아니고 뭐 다른 누구처럼 하더라. 그래서 그런 사람들만 나오는 다양한 어떤 신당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효능감이 오히려 떨어지는 것 아니냐. 그런 생각은 어떻게 보세요?
저는 반은 동의하고요.
예.
그런데 그거에 대한 해결책은요, 결국은 그래서 좋은 정당들을 키워야 되는 겁니다.
음,
선거를 앞두고 급조한 신당을 통해서 급조된 사람들이 국회의원이 된다고 해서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 라고 하는 거는 동의가 됩니다.
음. 예.
근데 그러면 그거에 대한 대안이 그러면 신당을 막자, 새로운 세력의 출현을 막자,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오히려 더 지속 가능한 작지만 강한 정당들이 있어야 된다.
그 제 명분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당들이 살아남아야지만 그 정당 자체의 힘에 의해서 그 정당들의 가치와 정책에 부합하는 인물들을 스스로 공천을 하고, 공천을 제대로 못했을 때는 정당 자체가 심판을 받고, 네, 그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예. 예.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거 맞는데 몇 년 동안 그런 정당을 만든 다음에, 그런 조직을 만든 다음에 국민들에게 우리는 이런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도 있고 우리의 가치와 정책은 이렇게 차별화가 됐으니 우리를 좀 찍어주세요. 국회로 입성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되는데 지금은 현실적으로 양당의 이런 표현이 좀 실례일 수 모르겠습니다만 부스러기 정당 같은, 그러니까 과자를 먹다가 칩이 약간 좀 떨어진 것 같은 그런 정당.
그런 정당들은 저는 국민들께서 선택 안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예.
그렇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되는 것이요. 국민들에게 선택권을 드려야 됩니다.
선택권을 드려야 된다.
네. 국민들이 지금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부스러기 정당을 과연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작지만 그래도 고군분투해온 정당들에게 힘을 실어줄 것인지, 국민들이 선택하실 문제입니다.
음. 음. 근데 물리적으로 뭔가 사람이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예를 들면요.
예.
제가 이제 저희 민주당 소속 의원으로서 어떤 정당을 지지할 수는 없지만, 자, 2020년에 우리가 더불어시민당을 만들었었죠.
예. 그렇죠. 음.
더불어시민당이 위성정당이라고 비판을 받았던 이유는요, 다른 게 아닙니다.
음.
선거를 앞두고 급조를 하면서 기존에 있던 정당들의 연합정당이 아니라 민주당이 주도를 하고 민주당이 주도하는 껍질만 더불어시민당인 상태에서 사람들만 거기에 차용했기 때문이거든요.
음. 그랬어요. 그랬어요. 예.
그리고 그 사람들, 개개인으로서 참여한 사람들은 결국은 큰 힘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음.
그렇지만 기본소득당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예가 될 수 있는데요. 독자적인 정당으로 참여를 했고 기본소득당의 대표였던 용혜인 의원을 참여시켜서 나중에 다시 기본소득당으로 돌아갔습니다.
음. 영향 의원. 예. 음.
그리고 기본소득당이란 정당으로서 4년간 활동을 했죠. 그거에 대한 평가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런 정당들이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제도가 뭐냐, 이렇게 접근을 해보면 그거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살려야지만 가능한 것이죠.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조정훈 의원 같은 경우 사례도 저도 조정훈 의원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이지만 조정훈 의원은 독자적인 정당으로서 활동을 한 게 없습니다.
예.
시대전환이라고 하는 이름이 있었지만 사실상 개인에 대한 지지 세력 정도였던 것이고요. 개인으로서 활동하다 보니 결국 저렇게 표류하는 것이죠.
예.
개인으로서는 한계가 있다. 독자적인 정당들을 키워나가야 된다. 그럴 수 있는 선거제도는 무엇인가? 그것은 연동형 비례대표제다.
지금 말씀 쭉 들었다 보니까 무슨 삼성에서 벤처기업을 incubating 해가지고 그 벤처기업이 삼성을 능가할 만한 어떤 인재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미래가 굉장히 좋아. 그러면 선한 마음으로 이 사람들을 보내줘. 그래서 민주당 incubating을 좀 많이 하자. 이런 다양한 정당을.
네.
민주당이 좋은 건 뭡니까?
민주당은 민주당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죠.
예.
저희가 원하는 개혁 정치를 할 수 있죠.
개혁 정치를 다 원합니까? 제가 그게 궁금해서 그래요.
저는 원합니다. 그리고요, 다 원하는지 말지에 대해서 우리 관심 가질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예. 예. 그래요?
우리가 원하는 게 개혁 정치고 민주당이 개혁하는 걸 원한다면 거기에 필요한 조건들을 만들려는 사람들한테 힘을 실어주면 되죠.
예. 현실적으로. 그러면, 예.
잠깐만요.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예.
제가 이런 주장을 하게 된 배경에는요, 지난 4년에 대한 제 성찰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겠죠? 예.
자, 저희가 180석을 했습니다. 단독으로. 뭘 이뤘습니까, 민주당은? 우리가 지지자한테 약속한 개혁 입법을 했습니까? 대선을 이겼습니까? 민주당 신뢰도가 올라갔습니까? 남은 게 없다라는 그런 처절함이 있어요, 저희한테. 근데 왜 그렇게 됐느냐? 짚어봐야죠. 그 단순하게 몇 명의 수박 의원들 때문만이 아닙니다. 리더십의 문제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저는 이낙연 대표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비판적이고요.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라고요. 180석 의석수를 다 우리가 끌어모았어도 소위 말해서 영끌을 했습니다.
그랬죠.
더불어 시민당까지 만들어서 굳이 우리가 지역구로 163석에서 그걸로 만족해도 되는데 압도적인 일당인데도 17석 열린민주당에 붙여서 20석 만들어줄 수도 있는데도 그거 안 하고 다 영끌해서 우리가 180석 몸집 최대한 키웠어요.
예. 게다가 그때는 집권 여당이었잖아요.
대통령 권력도 있었고 지방 권력도 있었죠. 그런데 180석 다 몰아도 못했지 않습니까?
예.
그 못한 데는요, 구조적인 이유도 있는 거예요. 고립되면 안 돼요. 의석을 180석 다 끌어모아도요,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구도적으로 고립되면 독주 프레임에 걸립니다. 그래서 민주당과 국민의힘 사이에서 그나마 국힘보다는 민주당에 더 가까웠던 사람들마저도 민주당 견제론이라고 하는 것으로 입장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시민단체들, 언론들 다 민주당을 어떻게 견제할 것인가, 이게 화두였다고요. 이렇게 되면 고립되는 겁니다. 180석을 가지고도 움직이지 못하는 거예요.
예.
그거를 우리가 또다시 반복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일당이 될 수 있다고 하면, 그리고 일당이 되면서도 주변의 연합 세력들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 그쪽으로 도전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우리의 목적인 개혁 입법을 할 수 있는 것이지, 그냥 우리 몸집 키우는 거, 그것만으로 만족하는 게 우리 민주당 정치는 아니잖아요.
예.
그게 국민의힘과의 차이 아닙니까?
지금 21대는 다 끝났다고 치고 22대에서 지금 말씀하시는 개혁 입법이라는 게 약간 추상적인데 항상 마음속으로 가지고 있었던 아, 이쪽 방향으로 정책을 했었어야 되고 이렇게 변해 가야 되는데 이 사회가 하지 못했다. 180석으로도 집권 여당으로 한 2년 정도 있었잖아요.
네.
2020년부터 2022년까지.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지 못했다. 그러나 지금 말씀하신 다수 연합 주도로는 가능할 것 같다. 그런 것들이 뭐가 있습니까?
언론개혁, 검찰개혁 두 가지 대표적인 거죠.
아, 예.
대표적인 거 아닙니까?
예.
우리가 여당일 때 했으면 되는 일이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요, 이 두 가지는요, 사실은 보수주의자들 중에도 10명 중에 두세 명은 동의하는 사안입니다.
그렇죠. 예.
그 10명 중에 두세 명을 대변하는 보수 세력이 없는 것뿐이지요.
음.
검찰개혁법안 같은 경우는 저는요, 보수주의자들, 보수 정치인들 중에서도 검찰에 괴롭힘 당해서 검찰에 대한 문제의식 가지고 있는 정치인들 많다고 생각합니다.
많죠. 많아요. 예.
그 사람들이 윤석열 대통령이 주도하는, 소위 말하는 극우가 보수를 주도하는 이 구도에서 좀 탈피해서 독자적으로 어떻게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된다고 하면 그분들하고도 사안별로는 연합할 수 있는 것이죠.
음. 음.
그러면 대통령 거부권, 법률안 거부권도 무력화시킬 수 있는 것이고요. 또 그거 외에도 사실 많습니다. 저는요, 이제 우리가 연합정치를 하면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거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다 정립돼 있어요. 대통령 결선 투표제, 대통령 4년 중임제, 또 국회의원 선거와 대통령 선거를 같은 해에 치르도록 하고, 개헌해가지고 국민의 생명 안전권 기본권으로 집어넣고, 전국민 고용보험 로드맵 2025년까지 가면 원래 자영업자들도 거기 포함시키게 돼 있거든요. 로드맵 다시 재가동하고, 또 공공임대주택 예산 부활시켜서 고용안전망, 주거안전망 다시 확보하고, 기후위기 예산들, R&D 예산들, 미래를 위한 예산들 쟁취하고, 뭐 이런 일들 다 연합정치를 통해서 사안별로 추구할 수 있는 내용들이죠.
음. 음.
다 할 수 있는데 민주당이 혼자의 힘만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기도 합니다.
예.
네.
음. 근데 뭐가 계란이고 뭐가 닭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국민들 입장에서, 유권자들 입장에서는 아, 지금 말씀하신 다수 연합, 개혁, 정당 연합이 구성될 만한 어떤 인물들이 보이면 그러면 준연동형으로 가도 믿을만 하겠네라는 신뢰를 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예, 예, 음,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 9시에 개혁연합신당 기자회견 하더라고요. 저는 그분들의 시도도 굉장히 좋게 봅니다.
음, 예,
뭐 3인당, 기본소득당, 열린민주당 등등 해서 민주당을 포함한 진보 야당들 전체에 대해서 연합정당을 만들자 제안했더라고요.
음, 예,
저는 그런 제안들 신선하게 보거든요.
어,
구체적인 이제 공통 공약이 나와야 되겠죠.
그렇죠.
22대 국회가 개헌을 하면 우리가 딱 여기 땅에서 이때부터 이 법안들 처리해 나가겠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나열해 나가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당장 21대 국회에서 했던 법안들 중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했던 것들, 국민들이 70, 80%가 동의하는데도 불구하고 거부했던 법안들, 그런 거 처리해 나가면 국민들이 지지해 주시지 않을까요?
음, 그렇죠. 당에서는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당에서의 가능성을 먼저 한번 볼게요. 민주당 내에서는 준연동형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동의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매우 늘었다고 생각합니다.
매우 늘었다.
네.
근데 이게 어떤 당론으로 결정이 돼서 민주당의 안으로 될 가능성에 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상당해요.
네.
예.
사실은 이제 당 지도부에서 결심만 하면 되는 거죠.
음,
왜냐면요, 우리 당의 현재 당론이 연동형 대표제입니다.
그러네요.
네.
예.
그게 2022년도에 우리가 의원총회도 했고요.
음,
또 전당원 투표도 했습니다.
음,
그리고 당대표께서도 여러 번 약속을 했던 거고요.
음,
우리가 뒤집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네. 음.
윤석열 대통령 심판을 외치면서 실제 행동은 윤석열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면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음. 근데 반대로 병립형을 외치는 분들은 그러면 왜 외친다고 보세요? 그 안에 속내가 있다고 보십니까?
제가 그걸 여기서 해설할 것까지는 아니고요.
아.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면 우리가 이 모든 게 다 끝났을 때 복귀를 좀 해야 되겠죠. 네.
음.
일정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사실은 선거제라는 게 한 몇 년 동안 준비를 해서 국민들에게 그래도 한 1, 2년 전에는 앞으로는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해야 되는 게 예의인 것 같은데 지금 뭐 4월 총선 앞두고 한 2, 3개월 남겨놓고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일정이?
네. 이제는 일정 얘기하는 게 민망한 상황이고요.
예.
사실 오늘 당장이라도 우리 민주당이 결심하면 되는 일입니다.
그냥 선언만 하면 된다.
그렇죠. 네.
당의 지도부가 준연동형으로.
네. 현행법대로 간다. 국민의힘 요구 받지 않는다. 한동훈하고 손잡지 않겠다. 오늘이라도 선언하면 되는 일입니다.
그럼 어떤 효과가 일어날까요? 시민사회의 많은 어떤 개혁적인 분들이 이번 선거에 참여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그러기 위한 전제 조건이죠. 민주당이 2020년처럼 영끌해서 우리가 다 먹지 않겠다. 윤석열을 심판하는 대우를 만드는데 우리가 거기에 맏형으로서 주도하고 책임지는 정당의 모습은 보이지만 우리가 다 먹지 않겠다. 우리가 지역구 1당 전략을 써서 22대 국회에 주도할 수만 있다고 하면 나머지 공간들에 대해서는 우리 고집하지 않는다. 골목 상권 보장한다. 이렇게.
아까 말씀하신 47석 중에서 어느 정도는 보장을 한다면, 그래서 반윤석열 어떤 연합전선을 구축할 수 있다면 그 이후에 22대 국회에서는 혹시 가능한 어떤 철저한 견제 또는 그 이상까지도 가능하다?
그렇죠. 네. 당연하죠.
예.
그리고 사실은요, 이거는 민주당이 뭐 다른 정당들한테 이렇게 선심 써주는 <laughs> 이런 게 아닙니다. 모든 정당들이 자기 득표율만큼 의석수를 가져갈 수 있도록 그냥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민주당이 오래전부터 주장을 해온 겁니다.
예.
근데 우리가, 그렇죠.
사표 방지. 예.
김대중 대통령께서 1998년에요.
예.
건국 50주년, 앞으로 이제 우리가 어떻게 나갈 거냐, 6대 정치개혁 과제를 선언하실 때 들어가 있던 내용이 바로 이 독일식 연동형 비례대표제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명분은 이거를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예, 국민들 주권자들 사표 방지한다는데 뭐.
그거를, 그렇죠.
예.
그리고 그런 정당들이 들어왔을 때 그 정당들이 우리 민주당이 원하려고 하는 개혁 정치를 발목 잡을 거느냐?
예.
그렇지 않을 게 확실합니다. 왜냐? 윤석열 대통령이 워낙 폭주하고 있기 때문에요. 윤석열 심판론에 대해서 동의하는 국민들이 거의 60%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이 국민들의 민심을 우리가 믿고 가면 되는 거죠. 우리 민주당도 이제 좀 용기를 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렇군요. 예. 그 이후의 결과에 관해서 확신을 못하니까 서로 막 만지작 만지작만 하고 뭔가 결단을 못 내리는 것 같아요. 예.
저는 정말 이번에 불출마 선언할 때 사실 제 속마음만 이야기하자면 정말 분신을 하는 심정이었습니다. 다 던지는 심정이었어요.
예.
왜 그랬냐면 저는 지금의 상황이 너무 안타까운 것이요. 윤석열 대통령의 폭주를 우리가 심판하고 견제해야 된다. 이 절실함 누구보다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21대 국회에서 하려고 했던 모든 일들이요, 이 윤석열 대통령, 이 정부가 들어가면서 다 물거품이 됐습니다.
예.
저는 정치하면서 항상요, 수호자가 되고 싶었어요.
음.
사람들 지키는 정치하고 싶었거든요.
음.
그리고 의정활동하면서 사람들 많이 만났습니다. 잘 아시는 용접공 유채한 씨, 또 신림 관제에서 돌아가신 홍주시 씨, 800원 버스기사 김학의 씨, SPC 빵 만들다 돌아가신 박선빈 양, 또 쿠팡 물류센터에서 일하신 장동준 씨, 이런 분들 제가 직접 또 가족도 다 만났거든요.
음.
근데 그분들 지키는 정치하는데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면서 다 물거품 됐습니다.
윤석열 정부 심판해야 됩니다. 근데 심판할 수 있는 길은요, 윤석열 대통령이 그토록 원하는 병립형 선거제도에 우리가 동참하는 게 아니고요. 노무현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이 말씀하셨던 연합정치의 길로 가는 것이 우리 민주당이 윤석열 심판에 앞서는 길입니다. 그런데 말로는 윤석열 심판을 외치면서 실제로는 윤석열 대통령이 원하는 그 길로 윤석열 대통령이 유혹에 빠져들고 있으니 제가 그걸 보면서 얼마나 속이 터지겠습니까?